누가복음 23장 26절에서 32절, 신약성경 138페이지입니다. 138페이지 누가복음 23장 26절에서 32절, 23장 말씀입니다. 그들이 큰 재촉하여 십자가에, 죄송합니다. 26절부터입니다. 26절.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리니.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앞자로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목은 당당히 가는 십자가의 길, 당당히 가는 십자가의 길. 오늘 본문의 핵심 주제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생명과 승리의 길을 당당히 걸어가야 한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생명의 길, 승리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야 한다. 이것이 오늘 본문 주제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심에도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그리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여러분, 인간의 육체와 똑같이 고통을 받으시는 예수님께서 걸어가야 할 그 길은 고통의 길입니다. 슬픔의 길입니다. 괴로운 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들의 눈에는 고통만 보이고 슬픔만 보이고 외로운 길로만 보이겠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은 또한 생명의 길이며 승리의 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육체적으로 고통스러운 길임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예수님은 끌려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끌려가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26절에 보시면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그 고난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너무도 힘겨워 보이셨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너무 많은 고초를 겪으셨을 뿐만 아니라 잘 정돈된 그런 매끈한 십자가가 아니라 울퉁불퉁한 옹기가 있고 거친 나뭇결이 그대로 있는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셨으니 더 힘겨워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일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인 골고다 언덕길을 걸어가실 때 쓰러지고 또 쓰러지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 모습을 본 로마 병정이 이 상태로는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지 못할 것이라 생각을 하고는 길에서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있던 한 사람을 붙잡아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게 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구레네에서 예루살렘으로 온 시몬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당시 이 시몬은 억지로 마지못해 예수님의 십자가를 잠시 졌지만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이후에 예수님이 진정한 유월절 어린 양이셨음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신실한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로마서 16장 13절에 보면 바울이 언급한 믿음의 사람 루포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이 루포라는 인물이 본문의 이 시몬의 아들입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시몬의 아버지 시몬의 믿음이 그 아들 루포에게 영향을 끼쳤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를 때는 구레네 시몬처럼 억지로 끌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고 믿고 따를 때는 십자가의 길을 순종함으로 자원함으로 걸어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을 보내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나는 지금 믿음의 길을, 순종의 길을 자원함으로 걸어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내 몫의 십자가 또한 자원함으로 지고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직분, 사명을 위하여 섬기는 교회에서 자원함으로 충성봉사 헌신을 하고 있습니까? 가정에서, 직장에서 나에게 주어진 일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임을 믿고 구약의 요셉처럼 사람이 보든 보지 않든 사장이 보든 보지 않든 자원함으로 정직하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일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억지로 마지못해 사람들 눈치 봐가면서 그렇게 내 몫의 십자가를 지고 섬기는 교회에서 믿음생활 아니 종교생활하고 있지는 않는지, 그리고 가정에서 직장에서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돈만 바라보며 성공만 바라보며 세상 따라가고 있지는 않는지, 이 새벽에 지금 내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이 새벽에 기도하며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아서 오늘 하루도 내 몫의 십자가를 지고 억지로가 아닌 예수님처럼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그 길들을 잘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몫의 직분과 내 몫의 사명의 길 또한 억지로가 아닌 예수님처럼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그 길들을 잘 걸어갈 뿐만 아니라 섬기는 교회에서도 충성봉사 헌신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예수님은 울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울지 않으셨어요. 27절 28절의 말씀인데 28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울지 않으셨다고 우리들도 무조건 눈물 보이지 말라, 울지 말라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영적인 의미로 울며 주저앉아 모든 것이 끝났다라며, 왜요? 예수님 그렇게 믿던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고 곧 죽게 되니까. 그러니까 울며 주저앉아 모든 것이 끝났다라며 패배자와 같은 그런 삶을 살지 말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서는 마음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울기 시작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아셨지만, 그 여인들의 마음을 아셨지만, 그러나 슬픔에 잠겨 모든 것이 끝났다며 주저앉은 채 패배자와 같은 삶을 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인들과 자기를 따르는 그 제자들을 위로함과 더불어 지금은 나를 위하여 울 때가 아니다.
너희들이 내가 죽음으로 인하여 주저앉은 채 패배자와 같은 삶을 살지 않도록 너희 자신을 위하여 울라. 즉 너희 자신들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특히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라는 이 말씀 또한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더 간절함으로 절박함으로 기도하라는 뜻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이 십자가의 길은 너무도 험난한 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울지 않으셨습니다. 왜 울지 않으신 것일까요? 실패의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주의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은 승리의 길이 예정된 길이요, 부활의 길이 예정된 길이요, 즉 승리의 길이요 부활의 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여러분 고난주간을 마냥 슬퍼하는 주간으로만 생각한다면 올바른 고난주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며 올바르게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깨닫는 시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예수님의 다음 없는, 즉 끝이 없는 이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며 회복하며 그리고 그 사랑을 내 안에 가득 채우는 그런 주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이 고난주간에 삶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임을 알고 오늘 하루도 주신 교훈대로 이 새벽에 자신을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기도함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저앉아 실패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것을 믿고 십자가의 길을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걸어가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꼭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회복된 십자가의 사랑을 내 안에 가득 채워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이 새벽에 기도함으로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아 오늘 하루도 내 몫의 십자가, 내 몫의 직분과 사명의 길을 주어진 일을 억지로가 아닌 최선을 다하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자신과 자녀를 위해 기도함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저앉지 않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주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그 길을 잘 걸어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